나눠드린 피켓에 자세히 보시면 QR코드가 그려져 있을 겁니다. QR코드를 카메라로 딱 찍으시면 노란색 글씨가 나옵니다. 누르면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때부터는 다소 어렵긴 합니다. 그래서 들어가셔서 꼭 진행해 주실 것을 지금부터 저 쳐다보지 마시고 피켓에 나와 있는 QR코드를 째려보시면서 그 카메라로 쫙 찍으면 뭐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얼른 눌러가지고 들어가셔서 모르시면 주변에 있는 동지들께 안내를 받으시고 하셔서 꼭 저희들이 5만이 목표입니다. 5만이면 이게 정리가 되는데요. 시작한 지 상당한 세월이 흘렀고 지금 7월 20일이 마지막입니다. 그런데 오늘 6만의 대우가 모이는데 오늘 한 방에 끝내봅시다. 그래서 조합원 동지들 다른 것 하지 말고 지금부터 QR코드 찍어서 전체적으로 하여튼 어렵습니다. 좀 한 1분 정도 걸립니다. 그렇더라도 주변 동지들 도움 얻어서 꼭 해가지고 오늘 그냥 기록을 세웁시다. 그래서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과정에 시청 광장은 빨리 서비스 있는 동지들 자리를 좀 잡아주실 걸 부탁드리겠습니다. 공무원노조가 아직 안 들어오셨는데 공무원노조 빨리 들어와야 본대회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대회 특성상 시간이 늦어지면 어려워서 가능하면 시간 맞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오늘 잘 아시겠지만 전국노동자대회 그리고 노동자대회가 또 하나가 열리고 있습니다. 영남권 민주노총 노동자대회가 함께 진행되고 있습니다. 약 4천여 명의 동지들이 지금 거제 대우조선소 앞에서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소식을 들었겠지만 우리 사내하청 비정규직 노동자 동지들이 옥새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로 파업이 31이 넘어서 31일째인가 될 것입니다. 옥새 파업을 투쟁을 시작한 지도 상당 기간이 흘러서 한 7, 8일 정도 지난 걸로 기억됩니다. 우리 동지들이 이곳까지 오셨습니다. 10명의 거제 통영 거제 통영 거통 보니까 거제 통영 고성이죠. 제가 몰라서 그런 거 아닙니다. 네, 알고 있는데 한번 물어봤습니다. 네, 거제 통영 고성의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조직된 비정규직 조합원들이고 수약의 대우조선 그리고 거기 아마 삼성도 있고 여러 블록공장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조직된 동지들이 오셔서 여러분들을 호소하고 싶어서 오셨답니다. 그리고 지회장 그리고 지금 자기 몸을 스스로 1m 감옥에 가두신 우리 부지회장 동지의 육성 영상도 같이 올라와 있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우리 조합원들 모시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동지들 반갑습니다. 조선소에서 조선하청지회 부지회장 주동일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제 조선소에서 노동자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여기는 원래 이런 곳이니까 더러우면 딴 데 가란 이야기입니다. 대한민국이 다 비정규직이고 하청이고 개똥밭인데 어디로 가란 말입니까? 2022년 태어나청으로 합법적인 파업권을 획득했고 파업권을 바탕으로 공장을 세웠습니다. 그러자 원청의 파트장, 부서장, 그리고 직반장으로 구성된 수사대가 우리 파업대오를 침탈했고 파업대오가 흔들렸습니다. 너무도 해행기에 저를 가두었습니다. 자랑스러운 민주노총 조합원 동지 여러분, 하청 노동자로 느꼈던 현실의 벽이 여러분들의 연대의 힘으로 무너져가고 승리의 길이 열리고 있음을 다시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 사는 세상을 바꾸는 민주노총의 힘, 그 힘으로 이 괴로움을 뚫어내주십시오. 비정규직 철폐합시다. 차별 철폐합시다. 10월 8일 다시 거제에서 조선소 하청 노동자들을 위한 민주노총 결의대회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동지들 감사합니다. 민주노총의 힘으로 젊은 뿐인 하청 노동자들에게 희망을 해방합시다. 함께합시다. 하청 노동자들 인간이다. 노동자 인정하라.
반갑습니다. 자랑스러운 민주노총 조합원 동지 여러분, 저는 전국 금속노조 거제통영고성 조선하청지회 지회장 김영수입니다. 여러분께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싱! 오늘로서 거통고 파업투쟁 한 달이 되었습니다. 한 달 벌어 한 달 먹고 사는 하청 노동자들이 착취와 차별의 고리를 끊어내기 위해 오늘도 거제에서 강구한 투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삶이 전국 어디인들 다르겠습니까? 이곳 서울이나 거제나 차별받는 노동자의 삶은 다르지 않습니다. 거제에서 구로까지 이르는 87년 노동자 대투쟁, 그때의 구호가 생각납니다. 오늘 전국 노동자 대회가 서울과 거제에서 동시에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거제에서 서울까지 노동자 차별받는 그 고리를 끊어내기 위해 함께 투쟁합시다.
일주일에 92시간 일하라고 강요하고 있는 윤석열 정부에 맞서 함께 싸웁시다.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우리는 인간이다. 함께 선언합시다. 자랑스러운 민주노총 조합원 동지 여러분, 여러분의 힘받아 고통고투쟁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이 썩어 빠진 세상, 차별받는 비정규직의 삶을 우리의 힘으로 함께 끌어냅시다. 이 시대 비정규직들이 전태일입니다. 투쟁하는 노동자가 전태일입니다. 다 함께 전태일 열사의 정신을 이어받아 민주노총의 저항정신을 함께 현실로 구현하는 전국 였으면 좋겠습니다. 자랑스러운 민주노총 동지 여러분, 함께 투쟁하고 함께 승리하는 날 만들어갑시다. 여러분의 고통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이스라엘 착취와 차별의 구조를 우리 노동자들의 힘으로 바꿔냅시다. 우리가 입니다. 투쟁하는 노동자가 전태일입니다. 민주노총이 이 사회의 희망이 됩시다. 함께합시다. 투쟁!
여기까지 올라오셨는데 짧게 발언 한번 하시라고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박수를 안 쳐서 힘이 안 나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전국에서 새벽밥도 못 드시고 달려오신 민노총 조합운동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통고토 정지 부지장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고맙습니다. 지금 이 시간 서울과 거제에서 전국노동자대회가 동시에 열리고 있습니다. 중집 결정에 따라서 영남권 노동자대회를 무대해 주신 우리 중집 동지들 너무나 감사한 말씀 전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세 국민들이 우리 조선하청 노동자들을 지원하고 옹호하고 지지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고맙습니다. 지금 우리들은 생지옥에서 탈출하기 위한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목숨을 걸고 투쟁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목숨을 던지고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민주노총 조합원 동지는 7일 8일 다시 한번 그 전태일가 부활하는
에서 만나 거제 서울까지 비정규직 철폐를 위해서 모두 함께 해주시면 너무나 고맙겠습니다. 동지들 고맙습니다. 우리 동지들 10분 올라왔습니다. 도전을 반드시 성공했다는 마음으로 도전의 상징인 부부젤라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부분을 분명히 아셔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대우조선 200만 평의 야드 속에는, 야단에는 이 부부젤라가 하루 종일 불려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드시 승리하여 민주노총 동지들께 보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조선의 주장은
힘차게 투쟁하시라고 뜨거운 연대 박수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동지들 꼭 투쟁해서 승리하십시오. 지금 시청광장만 대우정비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청광장 다시 한번 비춰주시기 바랍니다. 시청광장을 좀 비춰주시고요. 시청광장을 비춰주시면 네, 시청광장을 비춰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광장에 계시는 조합원 동지들 전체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일어나겠습니다. 시청광장에 계시는 조합원 동지들 전체 일어나겠습니다. 민주일반연맹도 전체 일어나겠습니다. 지금 민주연합노조가 있는, 민주일반연맹이 있는 시청광장에 바라보고 있는 LED를 바라보고 오른편 저희 무대를 향해서 전체 밀착하겠습니다. 지금 들어오는 대우들이 절반도 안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들어올 수 있도록 민주일반연맹 방향으로 전체 밀착을 하고 지금 들어오고 있는 학교 비정규직 동지들 그 공간으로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공무원 노조는 지금 들어오는 대로 그 도로에서 자리를 잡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리를 잡았습니다. 앉겠습니다. 그리고 시청광장에 있는 깃발 전체 내리든지 한쪽으로 몰든지 하겠습니다. 전체 자리에 앉고 깃발 양쪽으로, 그리고 필요 없으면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단결투쟁과 힘차게 부르면서 전국노동자들을 시작하겠습니다.
동지들! 민주노총 조합원 동지들! 18일째 파업투쟁을 전개하고 있는 울산 이수화학 지회 동지들과 투쟁상 정당지 동지들과 110만 조합원 동지들 오셨습니까? 서로를 환영하는 함성 시작! 물가가 너무 올랐습니다. 월급 빼고 모든 것이 다 올랐습니다. 미친 기름값으로 대출 이자 폭탄으로 가스, 전기요금 참으로 지금 열기가 무섭습니다. 대통령이 처음이라서 물가 폭등을 대처할 해법이 없으니 임금 인상을 억제하라고 합니다. 정부와 기업이 한 몸이니 모든 규제를 풀겠다고 합니다. 저들은 늘 그랬던 것처럼 민중에게 고통을 전가하고 착취와 수탈로 자신들의 위기를 넘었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우리가 아닙니다. 더 이상 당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민주노총의 이름으로 재벌의 독감을 열어서 민중의 생존권과 노동권을 쟁취하고 불평등 대한민국을 바꿔 나가는 투쟁을 힘차게 벌일 것입니다. 동지들 맞습니까?
저희들이 오늘 대한민국
오늘 전국에서 6만여 명의 우리 조합원 동지들이 오셨습니다.
분명히 가지고
오늘 이 서울광장 주변을
저희들이 이제
모두 조합원들의 물결로 채운 이 기세를 모아서 지금부터 물가 폭등, 민생 파탄, 물가 폭등, 민생 대책 마련, 노동개혁, 공공성 후퇴 저지, 비정규직 철폐, 민주노총 전국 노동자대회를 더위를 뚫어낼 동지들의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자유정당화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불민족이 불민족. 그래서 근거를 만들어서 우리 소국민을
오늘 수요 통역은 박미애님, 윤님 두 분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관계 산만해서 이 행사를 다음 주로 연기하고 그중에 별도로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기자분들은 무대 위로 올라오셔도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8개 항목 중에서
민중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예의를 다해주시기 바랍니다.
8개 항목을 다 선택을 하셨어요. 그러다 보면 너무 바쁘셔가지고 다 못 다닙니다. 그래서 8개 항목 중에서 하나만 이렇게 선택하는 걸로 해서 그 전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월호 참사 3000일입니다.
우리 국장의 양정철 본부장의
윤석열 정부가 신주단지 모시듯 하고 있는 민간, 기업, 시장 중심 규제 완화로 그 끝을
지금 여기에 전부 다 민노총 사람들입니다. 민노총은 주관드리고
기억하기에 우리는 잊지 않겠습니다.
다른 세력이 아니라 다른 대한민국 세력이라고 봐도 지나친 표현이 아닙니다.
행동하겠습니다. 속도보다는 방향이, 경쟁보다는 협동이, 돈보다는 생명이 우선인 세상, 우리의 투쟁으로 만들 것을 다짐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태극기가 없습니다. 우리나라를 부르지 않습니다. 조국이 어디를 조국이 대한민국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다짐과 결의를 모아 모두 묵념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루빨리 해체가 돼야 되고, 이들은 반드시 대통령 대한민국이
일동 묵념! 묵념 바로. 노동자 민중의 노래 리멜리안 행진곡 힘차게 제창하겠습니다.
위해서
사랑도 모르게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도 뜨거운 맹세 움직이는 반대로 기벌만 맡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산천은 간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빠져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없어서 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네, 앉기 전에 구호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피켓을 들어주시고 노란색 바탕이 앞으로 나오게 피켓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드릴 말씀은 드리는 말씀은 한 가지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추우나 더우나 그 어려운 상태에서 포기해버릴 수 있습니다.
물가 폭등 못 살겠다! 윤석열 정부가 책임져라!
우리가 지속적으로 투쟁해왔던 그 한 가지, 그 한 가지는 뭡니까? 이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그동안 거 아니겠습니까?
네, 피켓을 반대로 바꿔서 빨간색 부분이 앞으로 나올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이 나라를 망치는 불량 세력은 됩니다.
노동자는 죽어난다! 노동개혁 저지하라!
저는 윤석열이가 잘 그러나 우리는
재벌공간 열어! 민생에 지원하라!
대안을 만들어야 됩니다. 만약에 이런 대안을 우리가 만들어야만이, 그리고 이 대안을
네, 모두 자리에 앉겠습니다.
정치성이
오늘 내빈 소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너진다는 것
윤석열 정권의 반동과 퇴행에 맞서 맞짱 뜰 준비도 자신도 있습니다. 110만 민주노총 조합원의 든든한 뒷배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 끝났어요.
지는 싸움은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110만 민주노총의 구심 양경수 위원장 동지 대회사 함께 듣겠습니다.
노동자들 함께 해주신 민주노총 조합원 동지들, 멀리 거제로 달려가 주신 영남권 조합원 동지들, 대우조선 하청 노동자 동지들 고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최선을 다해서 박근혜
모두 함께 단결과 연대, 투쟁의 인사를 나눕시다. 우리는 자랑스러운 투쟁하는 조직 민주노총입니다. 투쟁! 투쟁! 더 많이 일해라.
새로 나와야 됩니다.
주는 대로 받아라. 노동조합은 안 된다. 목숨을 걸어라. 윤석열 정부는 우리에게 노예의 삶을 강요합니다.
찍은 사람도 계세요.
그렇게는 못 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당당한 주인으로 살겠다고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가 나아갈 때
IMF라고, 금융위기라고, 코로나19라고 우리에겐 허리띠를 졸라매라 강요했습니다. 대우조선 하청 노동자들은 임금이 30%나 삭감됐습니다. 일자리를 잃은 노동자들은 배달 오토바이 위에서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임대료는 2배, 3배로 뛰고 가맹수수료는 재벌의 최대 이윤을 보장하는데 460원 오른 최저임금이 고통의 원인이라고 합니다. 위기 때도 위기를 벗어난 때도 늘 채워지는 것은 재벌 부자들의 곳간이었습니다. 1년에 2,000명씩 노동자들의 목숨을 따박따박 바쳐 만든 중대재해기업 처벌법입니다. 김포의 에어팰리스는 헬기가 추락해서 죽어도 사고 한마디 없습니다. 그런데 이 법을 뜯어고치겠다는 것은 노동자들에게 죽음의 시대로 가는 것과 같습니다. 비정규직이 천만인데 말 한마디도 아무런 대책도 없습니다. 국정화로 민간위탁으로 아예 비정규직 나라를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유일한 무기인 노동조합마저 빼앗아 찍소리만 놓겠다는 것입니다. 월급 빼고 다 오른 세상, 일할수록 적자인 세상, 대출에는 이자 폭탄이 떨어지고 장바구니는 한숨만 가득합니다. 정부는, 국가는 우리를 외면하고 재벌 대기업과 한몸이라고 합니다. 그들의 돈으로 탐욕스러운 이빨로 노동자들을 물어뜯으라는 것입니다. 이렇게는 못 살겠습니다. 이렇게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스스로 한통속이라고 자백한 저들을 이놈의 불평등 세상을 노동자 민중의 힘으로 확 엎어버립시다! 오늘 우리는 윤석열 정부에 엄중히 경고합니다. 미국 공무니만 따라다니며 이 나라를 전쟁으로 내모는 윤석열 정부에 경고합니다. 재벌 부자들 편에서 노동자 민중을 외면하는 윤석열 정부에 경고합니다. 부자에게는
함께 불평등 체제 교체하자! 네, 잘하셨습니다. 좀 시원해지셨나요? 제가 배틀 점수를 매겨보니까 우열을 가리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우리 동지들 모두 다 잘하셨습니다.